그렇습니다. 이번에 우리가 이제 주제를 가진 것이 성령으로 영성을 회복하자.
영성을 회복하라.
그렇잖아요. 시대가 지금 성령의 고린도전서 12장 7절 말씀을 보면 성령이 나타나심은 너희에게 유익을 주려 하심이라. 그렇죠?
아멘, 아멘.
지금 사실 이 사역 속에 성령의 나타남의 어떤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재능들이 너무 많이 나타나는 것 같아가지고 좀 우리가 성령을 다시 충만함으로 회복시키는 계기가 되기를 원해서 이번에 사실 이 주제를 우리 사무총장님께서 주제를 <laughs> 잡아주셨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영성이 먼저 성령으로 말미암아 회복돼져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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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사역들이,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함께 말씀을 나누는 이 말씀이 은혜가 되고 하늘 소리가 되고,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하늘에서 떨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이 됩니다.
아멘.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 질서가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가 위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와야 돼요.
아멘.
그죠?
아멘.
여러분들 요한 3서 2절에 보면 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잘됨같이 범사에 강건하기를 내가 원하노라.
그러니까 먼저 뭐가 잘 돼야 된다고요? 영이 잘 돼야 돼요.
영원히 잘.
영이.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영을 회복시켜 놓은 줄로 믿습니다.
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아멘.
아멘.
구원시켜 놓으셨고, 구원받은 우리에게 우리의 영을 다시 회복시켜 놓으신 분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듭나게 하셔서 우리를 영을 살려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서 사역을 하실 때 육신적인 어떤 힘을 가지고 사역하신 것이 아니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사도행전 10장 38절에 보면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기름을 뭐하듯이 물 붓듯이 받으셔서
물 붓듯이.
아멘.
아멘.
사역을, 그 공생애를 사역을 다 감당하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도
아멘.
아멘.
우리에게 뭘 하라고? 성령 받으라고.
아멘.
성령 받지 않으면 복음 전가로 가지 말라고.
아멘.
3년 반 동안 끊임없이 예수님과 함께 살고 함께 동행하고 함께 기적을 행하고 능력을 행했던 제자들도 성령 받지 않으면 가지 마라.
아멘.
받아합시다. 성령 받지 않으면 아무데도 복음 전가하러 가지 마라.
성령 받지 않으면 아무데도 복음 전가하러 가지 마라.
그래, 너희들이 성령을 받고 나서 가라. 다 같이 성령 받고 나서 가라.
아멘. 성령 받고 나서 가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여러분들이 있다. 우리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 그러면 하나님의 일을 하고 복음을 증거하고 진리를 증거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영이신 우리의 주님이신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을 받고 나서 찬양 사역도 몸 찬양의 사역도, 할렐루야, 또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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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우리가 말씀 전하는 사역도 또 선교의 사역도 성령에 의해서 되어지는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들 성령을 자꾸 떨어뜨리지 마세요.
아멘.
아멘.
내 어떤 재능으로 하려고 하고 뭔가를 막 여러분들 배우고 하는 건 잘하는 겁니다. 열심히 배우고 열심히 내가 뭔가 갈고 닦는 것은 제자들도 훈련받아서 그렇게 갈고 닦았으니까. 아멘. 그 안에 성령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삶이 되기를 예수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갈라디아서가 우리가 영성회복을 위해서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어제 제가 이거 그려드릴 때 가끔가다 제가 이거 그립니다. 이게 영혼입니다. 뭐라고요? 이게 마음이에요.
마음,
마음. 마음이고 이게 육이에요.
육,
그러면 이게 그러니까 요 순서적으로 보면 이 영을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영성이라고 해요. 어제 이거 제가 해줬던 겁니다. 영성. 그 다음에 지성.
지성, 감성.
할렐루야. 그 육성.
감성,
육성. 우리는 이 영과 마음이 연결됐듯이 육과 마음도 연결됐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 우리가 영성이 회복된다 그 말은 우리의 마음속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영적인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워야 영성이 회복되는 겁니다.
아멘. 아멘.
아멘. 자, 영은 이것은 우리 성품이라고 그래요.
아멘.
뭐라고 한다고요?
성품,
성품이라고 그래요. 이것은 성격 그래요. 뭐라고 한다고요?
성격,
성격. 육신은 태도. 지금 바빠서 제가 막 만들었습니다. 원래 잘 못하지만 여러분들 보세요.
태도,
액션. 육은 이곳에서 만들어진 것을 뭐 하는 거예요? 나타내는 거예요.
아멘.
뭔지 아시죠? 내 마음에 뭐가 들었냐에 따라서 나와. 근데 아시죠? 이 똥자물, 옛날 똥자물에서 통이 있었어. 그걸 발로 툭 차면 뭐가 나올까?
똥이 나오지.
똥이 흘러나와. 그 안에 꿀이 가득 들어서 발로 차면 뭐 나올까?
똥이 나.
우리의 마음이 그럴 것 같은 거야. 내 마음에 무엇을 채웠느냐에 따라서 그 마음에서부터 언어가 나오고
아멘.
아멘.
뭐가 나오고 우리의 액션이 나와.
액션.
아멘.
태도가 나온다고.
아멘.
태도가. 근데 보세요. 육적인 것들로 마음에 가득 채우면 이 성격이 뭐가 될까? 성깔이 돼. 그러니까 밖으로 나오는 게 성품이 나오는 게 아니야. 뭐가 나온다고? 성깔이 나와. 감정 툭 건드리면 막 빡 나와. 팍 그래.
나는 그런 사람 하나도 없이요. 성품이 좋으셔가지고.
누가?
다 좋잖아요. 얼굴 봐요. 해같이 빛나잖아.
자, 보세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늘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 보면 우리의 정과 욕심을 뭐 했느니라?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이게 과거요, 현재요, 미래요?
과거.
과거야. 예수 믿고 구원받은 순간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뭐 했다고? 십자가에 꽝 박았어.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건 뭐야? 죽었다 그 말이거든.
죽었.
성까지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요.
아, 살아, 저기 죽었어요, 죽었어요. 예.
감정 건드려 놓으면 다 삐져. 얼굴에 막.
맞아요, 맞아요.
이게 천사의 얼굴이 뭘로 변해?
안 그래요.
<laughs> 마귀의 얼굴로 변하는 거야, 이게. 나를 건드렸을 때, 그죠? 내 감정을 건드렸을 때 어떻게 나오는지. 여러분들, 우리가 감정이 상했을 때 가장 먼저 표현되어지는 게 우리 얼굴이지만 행동으로 옮겨지는 것은 언어입니다. 노함, 분내, 떠드는 것. 여러분들 그 뒤 5장 뒤쪽 29절 이하에 보면은 이게 쭉 그 막 우리가 이 감정이 건드려졌을 때 막 튀어나오는 것들이 29절 이하에 보면 쭉 나와. 어? 에베소서 5장 29절 이하에 보면 나와. 예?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영성을 회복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의 삶의 언어 속에 나타내야 돼요.
아멘.
오늘 여러분들, 자, 우리 그 에베소서 5장 4절 말씀 다 있죠? 한번 보십시다. 거기에 5장 4절 말씀. 아, 이 성경만 안 폈네, 이거. 자, 거기에 보면, 자, 4절 시작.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혈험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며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이게 누추한 말, 이 아이 스브르테스라고 하는 단어예요. 천한 말. 무슨 말? 천한 말, 속된 말, 더러운 말, 부끄러운 말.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언어의 속에서는 감정이 이게 그냥 평상시에 말하는 게 아니라 지금같이 아무 일도 없는 상태 속에서 아주 아름다운 천사의 얼굴이 이게 아니고 일상생활 속에 내가 들어가서 가정 속에서 가족들과 남편과 아내와의 관계 속에서 감정이 건드려졌을 때 내가 나오는 거. 아까 똥손 건드리면 뭐가 나온다고?
똥이 나와요.
똥이 흘러나오듯이 꿀단지를 차면 꿀이 흘러나오듯이 성품이 영성이 회복되어 있는 사람들은 뭐가 나와? 하나님의 성품이 나와.
영이 나와요. 아멘.
이게 성령의 9가지 열매야. 사랑과 희락과 화희,
아멘. 아멘.
화평과 오래참과
화오, 자양출, 온절. 네, 앞장만 떴어요.
이 9가지 열매가 이게 억지로 만들어내는 게 아니에요. 아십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억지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내 마음에서부터 영성으로 이 속에서부터 흘러나오는 사람들이 유해져,
아멘.
아멘.
온유해진다고. 그리고 열매가 언어가 첫째, 나같이 이렇게 세진 않아.
아멘.
아주 부들부들해.
주여.
나같이 세진 않아. 자, 여러분들 앞으로 이 영성을 잘 다듬기 위해서 도와줘 갑시다. 말씀으로 마음에 채우자.
말씀으로
마음을 채우자.
찬양으로 말씀에 채우자.
찬양으로
마음을 채우자.
마음에 채우자. 그러니까 세상 것 좀 넣지 마. 세상 걸 넣으면 이 속에 아주 더러운 쓰레기들만 들어오는 거예요.
아멘.
자, 여기는 그죠? 요 위에는 생명이야. 영원한 생명이 있다고. 영은. 그러면 여기는 능력이야. 여기는 은혜야. 여기는 자유야. 아멘.
아멘.
근데 육쪽에는 뭐요? 자유가 아니라 노예야. 다 노예야. 내가 육은 세상에 내가 육신에 필요한 것들이 항상 노예가 돼. 거기 잡혀서 살아. 중독이 된다. 돈의 노예. 할렐루야. 먹는 것의 노예. 그러니까 육신에 필요한 것에 의해서 내가 이미 다 거기에 붙들려서 거기에 노예가 돼서 거기에 매가지 끌려다니는 거야. 이게 육이야. 이게 육이야. 능력 가장 약해. 우리 온도 여기 1도, 1도에서 1.5도만 올라가면 아마 아유 머리 아파 그래. 뭐 음식 먹다가 딱 얹히면 아유, 힘없어. 이 육이 질그릇이잖아. 흙으로 만들어졌잖아요. 이게 얼마나 약한지 몰라. 근데 영은 영원한 생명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가득 나는 것이 영이야. 그래서 영성이 있는 사람들은 죽음을 겁을 안 내. 영성이 잘 돼 있는 사람들은 걱정하리 없이 복음 들고 나가.
아멘.
목숨 내놓는 거야. 이게 순교정신이야. 이게 우리 그리스도 지금 이 종말시대에 순교정신 가지지 않으면 여러분들 신앙생활 다 마귀한테 다 넘어갑니다.
아멘. 아멘.
우리 육신을 편하게 해주는 것들이 얼마나 많아. 육신을 재미있게 만드는 게 얼마나 많아. 눈으로 보는 것들이 안목의 정욕에 빠지게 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으냐고. 세상 속에. TV 속에 빠지게 만들고 그냥 백화점에 가서 쇼핑하면서 빠지고.
이게 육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유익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잘 들으세요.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영원한 세계는 여러분들 빛이라면 이 세상은 어둠이야. 왜? 에덴에서 죄진 인간을 갖다가 죄인들을 갖다가 쫓아낸 곳이 세상이라고. 이 세상에 소망이 있어 없어?
없어.
감옥에 무슨 죄인들이 쫓겨난 감옥에 무슨 소망이 있어? 그 소망이 없는 하나 이 세상의 어둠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이 들어온 거야.
아멘.
그래서 우리를 살려놓은 거야.
아멘. 아멘.
저 여러분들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충만하게 그분의 영이 내 속에서 충만할 수 있는 방법들을 만들라고.
아멘.
열심을 하시라고.
아멘.
이거 놓치면 여러분들 영원히 끝나는 거야. 이 세상에서 남한테 인정받아봐야 무슨 소용이 있어. 전도서를 보면 다 뭐했다고?
헛되고 헛되다.
헛되고 헛되고 헛되고.
헛되고.
잡았어. 명예를 잡았는데 해보니까 뭐가 남았어?
아무것도 없어.
바람이야. 내가 세상에서 물질을 꽉 잡았어. 펴보니까 뭐야? 바람이야.
바람.
이게 우리 영이 살아난 사람들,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이 가져야 할 자세들이라고.
아멘.
세상에 뭘 조금 얻으면 난 하나님께 복받았어. 하나님 복받았어. 하나님이 주신 건 복 맞습니다. 근데 그게 우리의 영원한 생명을 살려주는 게 아니잖아. 뭐에 필요한 것만? 육신에 필요한 것만 넣어주는 거야. 이게 은사자들이, 여러분들 은사자들이 치료해주고 귀신 쫓아내고 할 때도 먼저 뭘 생각해야 돼? 이거부터 생각하고 그 은사 사역들을 하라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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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뭐를 살려주셔서? 영을 살려주셨다고.
영을 살려주셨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의 시대는 육을 향하는 것이 아니야.
아멘.
환경을 향하는 것이 아니야. 우리의 시선은 항상 인간들의 영혼을 향한 거라고.
영. 아멘.
아멘.
그 영혼을 향해서 여러분들이 찬양할 때도 찬양 사역자들은 영혼들이 마음의 감동을 받고 그들이 거기서 하나님께
아멘.
아멘.
소통이 되는, 낮에 설교할 때는 소통 얘기하셨잖아요. 우리. 그러니까 하나님과 소통, 영이 소통될 수 있는 방법들을 그들에게 알려주라고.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 헵시바, 야 우리 헵시바 왜 안 와?
아멘.
아, 여기 헵시바 아니?
여기 헵시바. 헵시바.
헵시바 맞잖아.
예.
왜 대답 안 해? 헵시바 그러면은
네.
왜 안 오냐고. 제가 왜 그랬냐면 한 두 번 와서 사역할 때 이 몽탄에 하셨잖아요. 제가 은혜를 받아가지고 그거 와가지고 좀 했으면 좋겠는데 멀다고 안 온다며.
가까운 데면 온다며.
멀다고 안 온답니다.
<laughs> 이 몸 찬양을 하면은 몰라. 나는 영의 사람이라고 자부하는 사람이야. 아멘 안 하네.
아멘.
내가 영의 사람이라고 자부하는 사람이야.
아멘.
그런데 제가 감동을 받아. 그래서 왜 안 와? 그러니까 먼 데는 못 온답니다. 바빠서 못 온대야. 뭐 할 수 없지 뭐 바쁜데 뭐 어떡할 거야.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냐면 영으로 하라.
아멘.
기도하면서 하라.
아멘.
이게 그냥 막 남들한테 이쁘게 보이려고 내가 목소리 잘 끄집어내가지고 뭐 남들한테 뭔가 뭐 아이고 그 찬양 잘 부르네 이 소리 들으려고 하지 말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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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기는 다 다른 거야. 악기는 다 달라. 소리가 다 다르다고. 그러니까 내가 내는 소리 안에서 하나님의 성령의 나타남이
아멘. 아멘.
이게 우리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일이고 이 땅에서 내게 주신 사명이야.
아멘. 아멘.
더 멋있게 보이려고 할 필요도 없고, 네? 내가 뭐 목소리 막 다른 사람 목소리 흉내내고 할 필요도 없고, 다만 내 소리를 다듬어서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또 영혼들이 들어서 기쁨이 되고 영혼들이 들어서 뭔가 감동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가라고. 이게 영의 사람들의 모습이야. 육의 사람들은 그냥 자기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그냥 뭔가 부리려고 그래. 이 영성이 회복되면 먼저 여러분들 아십니까? 하나님 당신의 뜻이 무엇입니까?
아멘.
기도가 그렇게 나와. 당신이 나를 쓰시는 곳에 나를 써주시옵소서. 영성이 회복되고 나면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를 내가 내 영이 하나님께 막 부르짖어. 이게 성령의 사람이야. 그래서 영성을 회복하자는 거야.
아멘.
무엇으로?
성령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아멘.
성령으로 회복시켜 놓으라고. 이거 여러분들 이제 종말 시대입니다. 성령으로 여러분들 이 영성 회복돼갖고 충만 못 받으면 제가 예언할진대 마귀 빠집니다. 그냥 잘난 척 좀 하지 마세요. 그냥 주님 앞에 겸손하게 사세요.
아멘.
아멘. 제가 외치는 것도 여러분들 앞에서 좀 너무 육신적으로 가. 제가 좀 어제도 제가 그 말씀 드렸습니다. 이 종말 시대에는 노아 시대와 같다. 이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야. 누구 시대와 같다?
노아 시대와.
노아 시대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부패가, 그죠? 정상이 부패한테 뒤집혔어. 네? 비진리가 진리가 돼버리고 부패가 아주 이게 정상인 줄 알아. 근데 다 변질됐어. 그러니까 우리 신앙들이 변질되시면 안 됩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통해서 내가 구원받았고 그분의 영을 통해서 내가 지금 신앙생활 하고 있는 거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들 영을 성령을 통하지 않고는 신앙생활 실패입니다.
아멘. 아멘.
아무리 무슨 뭐 열심을 하고 자기 열심이야. 성령으로 하지 않는 열심 그냥 자기 열심이야.
아멘.
그러니까 성령이 회복되어져서 영성을 회복시켜서 그냥 내 언어에서도 옆에 가면 그냥 좋아.
아멘. 아멘.
응? 좋잖아 목사님. 할렐루야. 목사님 옆에 가면 너무 좋아. 왜? 성령의 사람, 영의 사람.
아멘.
육의 사람들 가면 뭔가 거꾸로. 옆에 가면 싫어. 대화 나누기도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 왜 그래? 영이 맞지 않으니까. 영이 맞지 않으니까. 근데 이 말씀하고 말씀 맺겠습니다. 딱 15분 했네요. 어린아이들, 예수 믿는 집안의 어린아이들과 예수 믿지 않는 어린아이들의 3살, 4살짜리들 대화를 가만히 한번 들어보세요. 한 7세 정도까지 있는 아이들의 대화를 가만히 들어보면 천지 차이입니다. 천지 차이입니다.
맞아.
이 아이들은, 교회 다니는 아이들은, 그리스도인들의 가정의 아이들은요, 하늘 소리를 합니다. 왜 아멘들 안 해요?
아멘. 아멘.
이 신기해요. 신기해요. 욕이 안 나와. 욕을 못해요. 첫째, 오염된 말을 안 해요. 지금 여기 누추한 말, 그죠? 이런 부끄러운 말들을 잘 안 해요.
아멘.
그 상대방이 안 믿는 아이들이 그런 말을 쓰면요, 얘 왜 그런 말을 써? 왜 그렇게 못된 말을 써? 부끄러워지는 거죠. 근데 그렇잖아요. 막 우리 안 믿는 사람들이 막 욕하면은 우리가 부끄럽잖아. 민망해지잖아. 예? 이게 부끄러워지는 거야. 이게 우리의 모습이라고. 왜 그래? 우리 영이 살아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멘.
예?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 속에 거듭나면서부터 우리 속에 성품이 들어와서 하나님의 성품이 싹 들어와 버렸네. 근데 이 성품이 영성을 회복함으로 말미암아, 영성을 성장시킴으로 말미암아 인격화가 돼. 다 같이 인격화가 돼야 된다.
인격화가 됐다.
하나님의 성품이 성령이 9가지 열매잖아. 이 성품이 그냥 인격화가, 인격이라는 게 뭐예요?
아멘.
내 행동과 언어 속에 나타나야 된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바로 이런 분입니다. 이것을 그냥 자연스럽게 내가 살아가면서 그냥 증거되는 거예요.
아멘.
네. 이런 사람들이 예수 축원합니다.
아멘.
이 말씀 내렸어요.
좋다, 목사님.
자, 보세요.
좋아.
두 번째가 뭡니까? 어리석은 말 그랬어요. 이 모롤로기아라는 말인데 죄악의 성향을 가진 말입니다. 이것은 뭐냐? 중얼중얼거리는 말. 남들이 알아듣지 못하게 하면서 죄짓는 말. 그냥 혼자 중얼중얼거려. 뒤에 가고 불평하는 소리. 중얼중얼. 군소리. 군소리. 이런 소리입니다. 희롱하는 말 그랬어요. 유트라펠리아. 이게 재치 있는 농담입니다. 재치 있는 농담. 이게 아주 좋은 의미인 것 같잖아요. 그죠? 근데 오늘 우리 말로 표현될 때는 희롱의 말 그랬어요. 희롱의 말. 그냥 원어로 보면 재치 있는 농담인데 이게 아주 안 좋은 외식적인 말이에요. 세상적인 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안에 있는 말들을 많이 쓰잖아요.
아멘.
은혜로운 말, 또 사랑의 말, 감사합니다, 이런 소리들을 많이 하잖아요.
아멘. 아멘. 아멘.
근데 세상 사람들은 그런 소리를 쓰는 게 아니야. 그냥 슬슬 와서 농담 비슷하게. 근데 이게 성적인 농담 가지고 다가와서 툭툭 건드립니다. 툭 건드립니다. 이게 성경에 잘 들으세요. 교회 안에서 사랑이라는 단어를 쓸 때마다 밑에 보면 음행하지 말라
아멘.
나옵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세상의 사랑과 그리스도 안에 교회 안에서의 사랑은 뭐가 다르다? 다르다 그 말이에요. 아멘?
아멘.
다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그냥 사랑할 때 육적인 사랑으로 가지 말고 뭘로 가라고? 영적인 사랑으로 가라.
아멘.
이게 지금 얼마나 교회 안에 문란해져 있는지 몰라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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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면서 이게 육적으로 가버려요. 그래서 지금 성경이 이야기하는 속에 사랑이라는 단어 속에 밑에는 반드시 뭐가 들어간다고? 음행을 행하지 말라. 음란을 행하지 말라. 그 단어가 교회라고 하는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일어날 수 있는 잘못된 세상적인 것들을 끌어들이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멘.
아멘.
농담 누가 슬슬 와서 옆에 하고 짝 자르세요.
아멘.
특히 여성들, 뭐 교회 집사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그냥 조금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지 마음이 아니라 여러분들 마음속에 드는 사람들이 와서 슬슬 농담 걸면 농담 속에 이상한 소리들이 딱 들리면 하지 마세요.
아멘. 아멘.
딱 자르세요.
네.
내 주위에 어떤 선까지는 다가오지 못하도록 선을 그어주세요.
아시겠습니까?
아멘.
그래야 신앙과 믿음을 지킬 수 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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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으로 감사의 말을 말해야 하라 그랬는데 오늘 이 본문에서의 감사는 우리 서로 감사의 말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예? 감사의 말은 너희들이 하나님께 늘 감사의 말 하는 말을 많이 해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구원시켜 주셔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주셔서, 나에게 축복해 주셔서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의 말을 많이 합니다.
네.
이 교회 안에 이게 뭐가 되고 간증이 되잖아. 간증이. 이 영성이 회복된 사람들은 끊임없이 누구를 찬양한다고? 하나님을 찬양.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증거하고 나타내고 하는 삶으로 살아가는 게, 여러분들 언어 속에 내 언어를 잘 살펴보면 내가 영성이 있는 사람인지 없는 사람인지 금방 나타나.
아멘. 네.
세상적인 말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육적인 것에 마음에 채웠어. 은혜로운 말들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적인 것들로 가득 채웠어.
네.
뭘로 채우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마음에
영적인 마음.
성령을 근심케 하지 말고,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성령을 소멸치 말고. 이게 육적인 사람들은 성령을 다 눌러.
아멘.
성령을 근심케 만들어. 그러니까 영성들을 회복해서 하나님 앞에 작은 것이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 내 몸으로 드리는 찬양, 내 음성으로 드리는 찬양, 또 내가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감당들이 다 같이 받아봅시다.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한다.
합당한 삶을 살아드리자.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아멘.